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7절에서 29절입니다. 신약성경 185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에서 29절입니다. 27절에서 29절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유명한 그 문학가 중에 도스토예프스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거의 젊은 시절에 한 번쯤은 이분의 책을 읽어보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대학 시절에 그 죄와 벌이라든지 까라마조프의 형제가라든지 이런 책들을 보면서 인간 내면에 숨어있는 어떤 그런 깊은 통찰력과 성찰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읽게 되었죠. 근데 이 도스토예프스키가 이런 깊은 인간의 성찰을 할 수 있는 작품들을 쓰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원래 이 도스토예프스키는 젊었던 시절에 소설가가 아니라 사회혁명가였습니다. 근데 그가 러시아 황제 니콜라이 1세 시대에 정치 개혁 운동을 하다가 그만 내란죄로 잡혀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죠. 원래 이 니콜라스 1세는 젊은 사람들을 아주 아끼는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이 똑똑한 친구들을 죽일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들이 좀 더 나라에 좀 봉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라고 사형이라는 그 언도를 내려서 정신을 좀 차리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사형장으로 이 젊은 청년들을 불렀고, 그리고 사형집행 담당관이 마지막으로 5분을 줄 테니까 그동안에 마지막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라고 싸늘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도스토예프스키가 이 5분을 어떻게 사용할까 막 고민한 도중에 5분이 다 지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두 번째 줄에 서 있었는데 첫 번째 줄에 있던 세 사람이 사형대에 묶여서 죽게 되었죠. 그리고 병사들이 그 지휘자의 인도에 따라서 총을 장전하고 그리고 총알을 발사하기 위한 소리가 철커덕하고 들린 겁니다. 다들 눈을 감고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끝났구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황제의 칙사가 나팔을 불며 달려와서 사형 정지를 알리는 명령서를 가져오게 되고 이 사람들은 극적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 도스토옙스키는 4년간의 옥고를 치르면서 형수 생활을 마치게 되었고, 이 시베리아 형무소에서 성경을 보면서 많은 회심을 하고 또 그 안에 예수를 보면서 깊은 통찰력을 갖는 작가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을 소설가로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는 기독교적 인도주의자로 많은 사람들을 도왔던 그런 사람으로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죠. 근데 나중에 이 도스토옙스키가 이제 자기 형 미하일이라는 사람에게 그 당시의 일을 편지로 쓰게 됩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이렇게 읽어보죠. 오늘 12월 22일 우리는 모두 세메노프 광장으로 끌려갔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십자가에 입을 맞추고 사형수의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런 다음 일행 중 3명이 처형장으로 끌려가 기둥에 묶였습니다. 저는 앞에서 6번째였고 우리는 3명씩 끌려갔으므로 저는 두 번째로 사형당하는 그룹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제는 정말이지 집행관의 말대로 1분의 여유도 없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었구나라고 생각하는 그때 갑자기 옆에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모든 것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기둥에 묶여있던 나의 동료들이 풀리고 황제 폐하의 사면을 알리는 칙령이 낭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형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마 그냥 담담하게 편지를 썼지만 그 당시 그 사형대에서 기다리는 그 도스토옙스키의 마음은 아마 정말로 죽을 지경이었을 겁니다. 그 후에 이 감옥 생활에서 그 당시에 제정 러시아는 그리스 종교를 믿는 국교를 믿는 나라였기 때문에 성경 이외에는 어떤 책도 감옥에 반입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4년 동안 성경을 열심히 보면서 회심하게 되었고, 나중에 이 하나님의 마음이나 인간의 죄악상에 대한 타락에 대한 마음들을 소설로 쓰는 그런 위대한 작가가 된 거죠. 우리는 이렇게 죽음에서 건진 인생, 그런 인생을 다시 사는 인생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시 사는 인생보다도 더 귀한 부활의 인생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제자들은 자기들 인생의 희망이고 꿈이었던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사형수가 되어 갑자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모습을 본 후에 절망과 낙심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제자들은 절망으로 죽은 인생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놀라운 소식이 들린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분이 말씀하신 그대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는 소문이 제자들에게 들리기 시작을 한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그 무덤에서 온 예수님을 전했고, 그리고 베드로가 나중에 뛰어와서 그 부활한 모습을 제자들에게 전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제자들은 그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여전히 로마의 군인들이 무섭고 제사장들이 무섭고 바리새인들이 무서워서 몰래 모일 정도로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오늘 직접 나타나셔서 새로운 인생과 소망의 길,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는 그런 약속을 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자들과 우리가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다고 해도 낙심과 절망의 인생 속에 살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살아있으나 죽은 인생에 불과하죠. 여러분, 멀쩡히 걸어다닌다고 해서 그것이 살아있는 인생이 아닙니다. 그 영혼이 희망으로 살아있어야 살아있는 인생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특별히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다음에 그 소식을 몸으로 체험하기 위하여 도마라는 한 제자가 등장을 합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다른 친구들에게 들었어요. 다른 제자들에게 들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을 직접 보지를 못한 겁니다. 그런데 이 도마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았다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말씀하는데, 나는 예수님의 그 손에 박힌 못자국과 옆구리에 있던 창자국을 내가 만져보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도마라는 사람의 믿음이 없구나, 이 아이가 참 의심이 많은 제자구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은 다른 제자들, 심지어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제자들도 사실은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는가, 우리가 헛것을 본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직 다른 제자들도 분명히 믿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도마는 분명히 예수님을 깨닫기 원하는 열심으로, 나는 예수님을 분명히 만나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주님의 부활을 체험하기를 원한 겁니다. 그리고 도마의 소원대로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그리고 창자국 난 옆구리를 만져보며 그는 정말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진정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도마의 입에서 저절로 나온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도마의 고백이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나타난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나만큼 중요하고 위대한 고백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는 사실 예수님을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다기보다는 성령의 인도의 이끌림에 따라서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소리를 했을 때 말렸잖아요. 그러나 지금 도마가 했던 이 고백은 진짜 마음에서 영혼에서 흘러나오는 고백입니다. 지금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사형수를 모든 사람들이 미워했던 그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 죄인을 나의 주라고, 거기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이 모습은 정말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은혜를 직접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네? 그저 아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나의 주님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되었을 때 그것이 믿음입니다. 베다니의 나사로가 죽었다가 4일 만에 예수님의 기적으로 부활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때 당시에 믿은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여러분, 끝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나사로가 부활했으니 이제 예수님도 말씀의 약속대로 부활해라 믿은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의 부활을 들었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 나의 삶 속에 진정한 예수님의 부활을 만나지 못하면, 그것을 체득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부활의 믿음이 아닌 겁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에 이런 설교를 부활절 연합예배 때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많은 성경을 믿지 못하는 진보주의 성경학자들, 자유주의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믿지 않습니다. 그때 그 학자 중에 한 분이 이런 설교를 하셨어요. 수십만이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신 것을 아직도 믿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뭐 이렇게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했든 안 했든 우리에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보다 그 부활의 정신입니다. 부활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 부활의 의미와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진짜 부활이죠. 이렇게 설교를 하더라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뜻을 잘 몰라요. 아멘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큰일 나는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 예수님이 진짜로 부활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저는 그분 말씀을 듣고 굉장히 마음속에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예수님이 정말 부활한 것이 아니면 우리가 공자를 믿든 부처를 믿든 아니 이순신 장군을 믿든 그분의 정신을 믿으면 되는 것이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진짜 부활한 생명이 되는 것은 그분이 정말로 몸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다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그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일어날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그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나의 주님입니다. 그 진정으로 부활하신 주님의 몸에서 그 부활의 의미도 있고 부활의 영광도 있고 부활의 소망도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이들과 마찬가지로 그 주님이 바로 나의 주님이 되어서 새로운 인생과 생명을 주신 분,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러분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니 우리만큼 복을 받은 사람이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런 놀라운 고백, 도마가 그 진정으로 외쳤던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을 만나보고 만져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 그 외쳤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이 부활의 신앙을 놓치지 아니하고 나의 가슴 속의 소망으로 새로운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했는데 여전히 예수님을 죽였던 많은 사람들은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로마 나라는 아직도 압제와 횡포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어요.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도 바뀌지 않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세상은 바뀌지 않았어요. 상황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문제도 그대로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났을 때 모든 것이 바뀌지 않았지만 제자들은 더 이상 세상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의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부활의 마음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 부활의 예수님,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상황에서, 이 문제거리 속에서, 이 근심거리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우리에게 승리의 모습으로 나타나시고 영광의 모습으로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요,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물론 바뀌는 분도 있죠. 병도 고치는 분도 있기도 하고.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의 문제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내 주위를 둘러싼 많은 문제들은 나를 삼키려고 에워싸고 있죠.
사도 바울이 고백한 대로 사방에서 나를 우겨싸는 것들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 그 능력의 주님이 나의 구주로 나의 마음속에 함께 있기 때문에 지금 달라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심령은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부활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여도 내가 답답하지 아니하고 낙심되는 일을 만나도 넘어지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설사 넘어진다 하더라도 7번, 8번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능력이 바로 부활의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리아가 무덤에 갔을 때 예수님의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깜짝 놀랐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도 불쌍해 죽겠는데 그 시체마저 누가 훔쳐갔단 말이죠. 그래서 마리아는 그 무덤 곁에서 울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다가오셨죠. 마리아야, 왜 울고 있느니? 무엇 때문에 울고 있느냐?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누가 가지고 왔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그 예수님은 너에게 약속한 대로 가져간 것이 아니라, 도적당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은 너에게 약속한 대로 부활하신 것이다. 그러니 울지 말고 소망과 기쁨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듣고, 여러분, 그 무덤가의 텅 빈 모습을 보고 실망하고 낙심했던 마리아, 자기의 영혼과 가슴까지 텅 비어서 괴로웠던 마리아의 가슴 속에 예수님의 소망과 기쁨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달려갔죠. 무엇을 향해서요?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약속대로 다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 복음을 외치기 위하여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달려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텅 빈 무덤 같은 마음속에, 아무것도 채워지지 못한 우리의 허전한 마음속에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시면 더 이상 우리는 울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이 텅 빈 가슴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고, 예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채워지고, 예수님의 소망으로 채워진다면 더 이상 이제 우리는 죽은 영혼이 아니라 산 인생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이 놀랍고 위대한 이유는 2000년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끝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제자들에게만 소망을 주셨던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지금 그 부활의 능력과 생명이 나의 가슴을 채우고 우리의 연약한 인생을 사랑으로 이끌어 다시 한번 힘을 주고 나와 함께 일어나자, 나와 함께 가자, 이 부활의 인생, 새로 산 그 인생을 나와 함께 걸어가자. 지금도 너는 다시 살아날 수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내가 너와 함께하면 영원한 인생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이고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나의 부활이죠. 예수님의 소망이 바로 나의 소망이죠. 예수님의 능력이 바로 나의 능력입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내 인생의 부활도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믿는 사람은 내 인생에 새롭게 뜨는 희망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부활의 주님이 내 인생의 날마다 새롭게 찾아오는 줄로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여러분, 그 예수의 힘이, 예수의 능력이 바로 오늘 나의 힘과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주보를 작성하다가 타자를 잘못 쳐가지고 찬송가 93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를 잘못 쳐서 예수는 남의 힘이요라고 쳐서 제가 주보사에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그 주보 담당하는 교육자가 목사님 제목이 이상해요 그러고 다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가만히 보니까 예수가 남의 힘이요예요. 제가 깜짝 놀랐죠. 여러분, 큰일 날 뻔했잖아요. 예수님이 아무리 부활한들 그것이 남의 힘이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아무리 능력이 많은들 그 능력이 남의 능력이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분이 바로 나의 예수님이고 그분이 바로 나의 능력이고 그분이 바로 살아계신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사는 인생은 이 땅에 살면서도 이미 죽은 인생이에요. 이미 무덤에 가 있는 인생입니다. 텅 빈 인생이에요. 자기는 가득가득 채우려고 사는 인생이지만 사실은 빈 무덤의 텅 빈 인생처럼 아무것도 없는 인생입니다. 너무나 불쌍하고 너무나 무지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인생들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뭐 많은 걸 가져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도 예수가 나의 힘이 되기 때문에, 예수가 나의 생명이 되기 때문에, 예수가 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나는 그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마리아처럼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어디 계십니까? 찾을 필요가 없어요. 도마처럼 나는 주님을 보지 않고 만지지 못하고는 믿지 못하겠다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요? 부활하신 주님은 바로 지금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부활신앙, 이 신앙이 주님을 만나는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125년 전이죠. 1885년 4월 5일 주일이었습니다. 그날도 역시 오늘과 같이 부활절이었어요. 그날 주일 오후에 인천의 제물포에 증기선 한 척이 두 사람을 태우고 들어왔습니다. 이 배는 미국 북장로교에서 파송한 언더우드 선교사와 미국 감리교에서 파송한 아펜젤러 선교사가 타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 두 분은 우리나라에 배를 타고 들어온 첫 번째 선교사입니다. 저는 근데 그 기독교 역사를 보면서 이 첫 선교사가 특별히 부활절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연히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의미 있고 복된 삶을 주시기 위한 계획이라고 믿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가 제물포에 도착해서 즉시로 잘 도착했다는 자신의 도착 사실을 미국의 본부에, 선교본부에 보고하면서 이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우리 한번 화면을 보실까요? 우리는 부활주일에 여기 왔습니다. 이날 죽음의 철장을 부수신 주님께서 이 백성을 얽매고 있는 줄을 끊으시고 그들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얻는 빛과 자유를 얻게 하소서. 여러분, 이 글을 쓴 아펜젤러는 그저 소망 가운데, 기대 가운데 하나님께 응답을 바라면서 이 기도를 썼겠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기도가 125년 전에 부활의 빛을 밝혀달라 그런 기도가, 죽음의 철장을 깨부셔달라고 기도했던 이 기도가, 이 백성을 얽매고 있는 줄을 끌어달라고 했던 그 한 선교사의 기도가 얼마나 얼마나 이 125년 만에 놀랍게 역사했는지 모릅니다. 이 땅을 복음이 뒤덮었고요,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살아나게 되는 부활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125년 전에 기도했던 부활절 그 오후의 기도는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가 되었고 응답받는 놀라운 능력의 기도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기도를 드렸던 아펜젤러 선교사조차도 이렇게 놀랍게 자기의 기도가 응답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님의 꿈과 능력은 상상이 아닙니다. 그저 꿈이 아니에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의 약속이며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능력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누가 죽은 사람이 3일 만에 썩지 아니하고 부활할 것이라고 믿을 수가 있겠어요? 누가 이 절망의 땅, 어둠의 땅 조선을 이 멋진 대한민국 복음의 땅으로 바꿔놓을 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제는 오히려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나라가 되었지 않습니까?
이 부활의 복음을 받았던 우리가 이제는 이 부활의 소망을 전하는 선교사의 나라가 되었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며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떤가요? 지금 무덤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 있습니까? 나를 가로막는 어둠 속에 있나요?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고 나의 소망을 주님 앞에 맡긴다면 오늘 부활의 주님께서는 어둠과 절망의 무덤을 깨뜨리고 일어나셨듯이 우리에게도 새로운 희망과 능력의 인생으로 일어나도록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꿈은, 우리의 상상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 이제도 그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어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이 땅에 있으셔서 내 심령과 내 인생을 인도하셔서 내가 새로운 인생을 얻고 충만한 기쁨과 감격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제자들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이 기쁨을 전하고 이 소망을 전하고 나에게 넘쳐 흐르는 이 능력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함께 주님과 나아가는 오늘 놀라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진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무것도 아닌 무정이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활의 소망으로 새롭게 세우셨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귀한 부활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 부활의 인생이 바로 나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나는 바로 그 믿음의 인생으로, 그 소망의 인생으로 부활의 능력과 영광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이 변하지 않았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모든 것이 나를 아직도 둘러싸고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문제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부활하신 능력이, 무덤도 깨뜨리신 그 주님의 놀라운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인생 속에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인생, 부활의 소망을 전하는 우리 귀한 주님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